네, 안녕하세요. 참 좋은 부동산입니다. 저는 60평 신축 공장 지어질 현장에 지금 와 있어요. 지금 보이시는 데는 요거 지금 현장은 메쉬 작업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60평 공장이 이제 지어질 예정이에요. 밑에는 골재가 깔려 있고 그 위에 매트 단열재를 위에다 덮은 다음에 지진보라고 하죠. 그 다음에 철근을 엮어서 이런 거를 슬라브 작업이라고 하는데 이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. 그래서 이 안에다가 철근을 엮을 때 뭐 전선이라든가 전기라든가 뭐 배관이라든가 이런 거는 같이 넣어서 엮은 다음에 그 다음에 콘크리트를 부어서 이제 거푸집을 위에다 덮을 거거든요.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거푸집 한번 해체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제가 틈틈이 와서 그 영상 계속 올려 업데이트 해드릴게요. 네, 참 좋은 부동산이었습니다.